맞아.
어?
이, 이거 맞춰갖고 동영상 찍어.
아, 저걸로 해서 레시는 거야? 아, 테스트.
B는 아닌데.
찍지 마라.
찍지 마라.
저 관객도 찍어.
열었어.
들어갈 것 같은데.
나중에 나와.
됐어?
저거 할 때 찍어. 밖에서 내려서 나중에 용두산, 용두산 엘이디가 나올 거야.
지금 안 찍어도 돼. 그, 근데 그 막간을 위해서 여기 막간.
그때 찍어.
술병이 어디 갔어?
여기 있습니다, 형님.
사위 술을 한 잔 줘야지 내가.
예.
아이, 내가 뭘만 보고 싶은 줄 아냐?
어, 박서방 데리고 오라고. 박서방 데리고 와.
이거 얼음 줘야지. 나는 손을 안 씻었어.
아, 그냥 지금 괜찮아,
괜찮아요.
아, 그냥 찍어주면 되는 거지 뭐.
형님. 다 소독했어.
옆에.
아, 그 소리 그거지.
고기 밑에. 예?
싱거우니까 짭짤하게.
있잖아요.
어,
전화 왔어요.
전화 왔대. 전화.
네.
전화 왔대, 전화.
동영상 끄고. 야, 지금 들려. 그러면 무슨 전화를 받아.
받지 마. 됐어, 됐어.
그지?
아.
받지 마.
이게 약속, 약속하는 거지.
어머, 우리 사이즈
내가 저 친다. 야, 이거. 야. 야, 아, 그럼 내가 또 춤을 춰야지.
아, 형 나도. 또 구멍을 시덜거린다.
어휴, 잘한다.
어싸!
아유, 마음이 찡하네.
아, 어우, 튕기는데? 취향이 S인데. 아이고.
아버님을 많이 찍어야 돼. 아버님 살아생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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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우, 잘 부르시네.
아니 근데 왜 근데 왜 내가 눈물이 나냐?
이게 십 대 텐데. 이거 원래 저기 구모보 십팔 번인데 이 노래가.
우리 다 십팔 번이야.
아, 그러신 거예요?
우리 형제는 다 십팔 번이야.
어, 나는 구모보가 십팔 번인 줄 알았어.
여보세요. 큰 오빠 나 우리 죽은 아니야.
에.
아까 전에 차를 타고 딱 오는데 오석이 오빠가 딱 서 있는 거야. 깜짝 놀라갖고 이렇게 어떤 아저씨가 섰는데 꼭 오석이 오빠처럼 해가지고 서 있는 거야. 나도 노래 잘 부르는데 안 나오네. 그렇지. 마이크 잡고 하는데 안 되네.
동네 아저씨 뛰어나고.
울고
잘한다.
할아버지랑 같이 있어요. 할아버지.
안동님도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리 오세요.
어,
한 곡씩만 딱 더 하겠습니다.